안녕하세요. 투윤맘입니다. 오늘 소개할 것은 켈리 마일즈의 Sight Words인데요. 일단은 이렇게 박스로 되어 있고요. 100개의 자주 쓰이는 단어들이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적절한 연령대는 5살에서 7살이니까 우리 나이로 한 6살에서 8살 사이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Sight words라는 거는 여러분이 딱 봤을 때 즉각적으로 아, 저거 뭐구나 하고 읽을 수 있는 그리고 인지할 수 있는 그런 거를 sight words라고 하는데요. 왜 아이들이 벌써 sight words를 해야 될까? 파닉스도 안 떼었는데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아이를 키워보니까 아이들이 먼저 그 한글과 한글의 자음과 모음의 조합을 알고 그리고 나서 글자를 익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먼저 통글자를 보고 통글자로 글자를 익힌 다음에 천천히 차후에 인지 능력이 올라감에 따라서 그러면서 자음과 모음의 결합을 알게 되고 그렇게 한글을 뱉어 터득하더라고요. 그래서 sight words 같은 경우도 파닉스를 굳이 몰라도 딱 봤을 때 문장의 의미는 몰라도 아, 내가 읽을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을 줄 수 있어서 같이 공부할 수 있으면 아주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 플래시카드의 특징은 먼저 이렇게 한쪽에는 단어가 있고요. 사실 이 색깔 별 의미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네 가지 색깔인가 들어있는데 큰 의미가 없어요. 별로 뭐 예를 들어서 품사별로 구분을 했다든지 아니면 같은 과거형으로 구분을 했다든지 그런 의미 없이 그냥 랜덤으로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글자를 익히고 그리고 뒤에 보면 그 글자가 들어간 문장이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가 같이 단어를 10개씩 익힐 거고요. 그리고 차후에는 다시 그 단어를 보고 문장 읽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